안녕하세요. 설원준입니다. 오늘은 도망간 신부에 대해 저의 관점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부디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만 봐도 도망간 신부를 먹이 사냥하듯이 다루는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들 부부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신랑 측의 말로만 주로 전해지며 유튜브나 방송사의 일방적인 편집으로 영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절대로 도망간 신부를 두둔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녀들은 분명히 비난받을 행동을 했고 사냥을 당할 빌미를 제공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들 부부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상태에서 베트남 여자를 사냥하는 형태의 흐름은 심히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우리는 조회수에만 관심이 있는 레카들의 말에 현혹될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냉정하게, 냉정하게 판단할 점과 배울 점을 찾아야 합니다. 다른 업체의 이야기를 각색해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신랑은 신부 외모가 너무 이쁘다고 너무 신나하며 좋다고 약혼식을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신부의 집에 가보니 풀밭에 기둥만 쳐 있고 베트남의 현실을 모르는 신랑이 봤을 때도 집이 형편없이 못 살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하지만 신랑은 이미 신부에게 매료돼서 괜찮다면서 신부에게 아이폰도 사주고 집에 오토바이도 사주겠다고 말합니다. 물론 우리 신랑님들이었다면 제가 사주지 마라고 당부했겠지만 상당수의 남자들이 이쁜 여자에게 혹하면 이런 선물 공세를 하곤 합니다. 여자가 이뻐 보이면 평생 다 해줄, 평생 다 해줄 것 같이 말이죠. 신부도, 신부도 매달 집안의 원조가 필요하다고 말을 했고 신랑의 연봉이 얼마인지 재산이 얼마인지는 정확히 체감할 수는 없을지라도 신랑의 반응을 보며 남편을 잘 만났다고 안도했겠죠. 하지만 시간이 조금 흐르니 신랑은 콩깍지가 벗겨지며 신부의 집안 사정이 갑자기 부담스러워집니다. 신랑은 당신의 집을 도와줄 수 없을 것 같으며 나는 에이티엠기가 아님을 선언합니다. 참고로 최근에는 신부 역시 신랑이 결혼했다고 해서 신부의 집을 의무적으로 매달 도와야 한다는 입장은 거의 없습니다. 신부는 아마도 신랑이 아무리 그렇게 말해도 단순히 싸움이라 생각하며 신부가, 신부가 한국에 가서 신랑한테 잘하면 기존의 말대로 도와줄 것이라고 믿었겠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신랑은 콩깍지가 완전히 벗겨지며 신부를 홀대합니다. 베트남 신부 입장에서는 파혼, 이혼이 원칙적으로 쉬운 게 아니죠. 하지만 신부도 뭔가 잘못됨을 직감할 수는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변에서 한국에 가서 같이 살다 보면 신랑이 모른 척하지는 않을 것이다. 너가 잘하면 변할 것이라고 조언하겠죠? 찜찜하지만 이혼을 하게 되면 본인 인생도 큰 타격을 받고 부모님에게도 미안하고 주변 시선 때문에라도 한국에 입국합니다. 국제결혼을 시작할 때부터 한국에 가고 싶었던 것도 맞겠죠. 어쨌건 명확한 현실은 이미 베트남 신부는 베트남에 있으나 한국으로 가나 유부녀가 됐다는 사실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일말의 희망을 갖고 한국 집에 도착하니 집에서는 고약한 냄새가 나고 신랑은 다짜고짜 밥을 해내라고 합니다. 한국말을 전부 알아듣지는 못하겠지만 뭔가 비아냥거리는 느낌이 들고 밤이 되니 남편은 씻지도 않고 잠자리를 시전합니다. 물론 각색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만약 어느 정도 머리가 있는 신부라면 오랜 시간도 필요하지 않겠죠. 세상을 전부 내어줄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며 신부의 부모님까지 책임지겠다고, 이제 너네 집의 고생은 나를 만남으로 인해서 끝났다고 그렇게 말하던 남편의 처음 모습은 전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도 한국에 온 첫날부터 뜬 눈으로 밤을 새우며 이 집을 나갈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만약 이런 식의 흐름이라면 베트남 신부는 한국 신랑과 이혼 소송도 불가능할 텐데요. 이 상태에서 이 신부가 칠 일 만에 가출을 했다면 정말로 신부만을 비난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반대로 이게 신랑의 잘못일까요? 실상 여기서 신랑이 잘못한 부분은 그저 냉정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통의 사람이라면 이런 상황에 냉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한 사랑을 해야 할 당사자에게 냉정함을 유지하라는 것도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런 일은 업체가 해야 할 일입니다. 첫 번째, 에이전시가 있다면 에이전시에게 이런 일을 바라셔서는 안 됩니다. 물론 대부분의 업체도 일을 복잡하게 만들기 싫기 때문에 쉬쉬할 수는 있겠지만요. 에이전시는 자칫 본인의 말실수로 이 결혼이 무산되면 업체에게 비난을 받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돈을 못 받는 수준을 넘어 업체라는 고객을 잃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니, 정확히 말해 에이전시는 신랑님과 직접 계약자가 아니기 때문에 주제넘는 행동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에이전시가 신랑님과 신부님을 케어하고 있다면 절대적으로 본인이 직접 전부 체크해야 하며 어렵겠지만 모든 판단에 냉정하셔야 합니다. 물론 업체 사장이라 할지라도 말이나 행동에서 저와 반대되는 스타일의 인물이라고 판단된다면 역시나 신랑님이 직접 냉정히 판단하셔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높은 확률로 사기를 당하게 되는 패턴을 보게 되면 이해할 수 없는 수익률, 상식에 맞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즉, 내 앞에 상식에 맞지 않는 운이 다가왔다면 우리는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왜 갑자기 이런 운이 나한테 찾아왔을까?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면 마흔 살이 되도록 결혼을 못했을 리는 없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마흔 살이 넘은 이 시점에 누가 봐도 흠잡을 수 없, 흠잡을 것이 없는 몸매에 어리고 이쁜 여성이 다가온다고요? 갑자기 이게 말이 될까요? 로또조차 수많은 사람의 희생이 모여 극소수의 당첨자가 누리는 형식입니다. 한국 신랑이 많은 것도 사실이지만 국제결혼은 로또와도 다릅니다. 부디 올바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위의 사례에서도 그 이쁜 신부님이 집안 형편이 좋았다면 국제결혼을 선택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 국제결혼을 선택했다면 또 다른 흠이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항상 세상은 시간과 정성이 더해질수록 공평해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모든 신랑님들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모든 신부들은 예외 없이 신랑이 본인에게 무언가를 해주겠다며 지나가면서 말한 내용조차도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장난으로 말했던, 포부로 말했던, 희망사항처럼 말했던 신부에게 무언가를 해주겠다던가 사주겠다던가의 말들은 절대 조심하셔야 합니다. 불행해지는 신랑님들의 공통점은 공약을 너무 쉽게 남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심지어 신부가 웃으며 부탁을 하면 못 이긴 척 알았다고 하는 경우도 많은데 위험합니다. 제가 있으니까 저에게 항상 먼저 말하시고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시고 책임질 수 있는 말만 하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에게 너도 네가 한 말 안 지키잖아 라고 반박하시는 건 그냥 싸우자는 겁니다. 항상 한 살이라도 많은 신랑님이 먼저 솔선수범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